대전·충남 통합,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핵심 지역 분석 및 전망. 대전 충남 하나로 뭉쳐 새로운 시대를 열다. 대전시와 충청남도의 행정통합 추진은 충청권 부동산 시장에 지각 변동을 예고합니다. 360만 명 규모의 경제 공동체 탄생은 부동산 시장의 판도를 뒤바꿀 중요한 기회입니다. 교통, 일자리, 그리고 부동산 전망을 중심으로 향후 부동산 시장의 향방을 면밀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교통광역 교통망 구축으로 30분 생활권 실현. 행정통합은 광역교통망 확충을 가속화하여 지역 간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계룡에서 신탄진을 잇는 이 노선은 대전 도심과 외곽 지역의 연결성을 강화하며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정부청사, 세종, 충북을 연결하는 CTX는 유성구 일대를 수도권의 판교와 같은 교통 요충지로 만들 것이며 이는 지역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서해선 복선전철 and KTX 연결 내포 신도시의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어 서울 및 수도권과의 연계가 강화될 것입니다. 일자리 미래 산업을 이끄는 핵심 지역. 양질의 일자리 창출은 부동산 시장의 활성화를 이끄는 핵심 동력입니다. 대전 나노반도체 국가산단 약 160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이 산단은 유성구의 배후 주거지 가치를 더욱 높일 것입니다. 내포신도시 첨단산업단지, IT 및 신재생에너지 기업 유치를 통해 서부권 경제 성장을 견인하며 해당 지역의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킬 것입니다. 천안 아산 삼성 디스플레이 벨트 대전의 R&D 역량과 천안 아산의 제조 인프라의 시너지 효과를 통해 이 지역은 첨단 산업 클러스터로 성장할 것이며 이는 부동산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부동산 전망 양극화 속 기회를 포착하라. 행정통합은 지역별 부동산 시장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상급지 쏠림 현상 대전 둔산, 도안 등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으로 수요가 집중될 것입니다. 접경 지역의 부산광역교통망 확충으로 대전과 인접한 충남 지역의 가치가 재평가될 것입니다. 결론 투자를 위한 핵심 전략. 결국 교통망 확충과 일자리 창출이 이루어지는 지역에 주목해야 합니다. 대전과 충남의 경계 지역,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 대한 면밀한 분석을 통해 투자 기회를 발굴해야 합니다. 행정통합은 충청권 부동산 시장에 새로운 지도를 그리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